이걸 인수분해하는데 첫 번째 식 같은 경우 고차식이야. 고차식. 고차식의 인수분해하는 방법은 인수정리 후에 뭐한다? 조립제법이야. 자, 그래서 인수정리하는 방법은 최고차항 앞에 계수분해 상수항이라 그랬어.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그냥 8이네. 8. 그러면 8의 약수를 쓰면 뭐가 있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8도 있고 풀마, 그 다음에 풀마 또 2, 4도 있잖아. 그치? 이런 것들 중에서 내가 보기엔 마이너스 1 한번 넣어볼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는 마이너스 1 플러스 6 마이너스 12 플러스 8에서 어디에 뭐냐 이거 안 나오네 이거. 그치? 마이너스 1은 안 나와. 왜냐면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13인데 둘이 더하면 14야. 자, 그래서 이거 안 돼. 그래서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한번 넣어보자. 그럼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10, 4, 6, 24, 그 다음에 마이너스 24 플러스 8, 마이너스 2가 되네. 그럼 조립제법 하는 거야. 인수정리 됐으니까 3차, 2차, 1차, 상수항. 자, 그래서 마이너스 2를 집어넣었을 때 0이 됐으니까 인수정리가, 자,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8, 4, 마이너스 8, 0 되네. 그래서 이 식을 다시 써주면은 얘는 그대로 써주고, 아니 얘는 바꿔서 써주고 0 되는 값을 써주고, 얘가 2차, 그 다음에 1차 상수항 이렇게 되네. 여기 인수분해, 얘가 인수분해 된 거야. 근데 뒤쪽에 보니까 얘가 지금 완전제곱식이 또 되는 거 안 하면 안 돼, 이거는. 그래서 x 더하기 보여줘야지 또 xx 2, 2 플러스 플러스잖아. 그치? 곱해서 4가 되고 더해서 4가 되니까 요거 완전제곱식. 그러니까는 x 더하기 2의 세제곱이야. 세제곱. 됐지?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a의 세제곱 마이너스 27b 세제곱인데, 자, 여기서 보니까 27이라는 건 3이야. 3의 세제곱이야. 그치? 3의 세제곱 b의 세제곱인데 누가 세제곱을 저렇게 써놔? 보통 3b의 세제곱 쓰지? 자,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 공식은 x 마이너스 y의 x의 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의 제곱이잖아. 이것도 앞에 거랑 뒤에 거를 빼주고 앞에 거의 제곱 더하기 앞에 거 뒤에 거 곱해 3ab. 뭐 이거 그냥 그대로 그냥 써준 거야. 여기 공식 써놨으니까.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애가 지금 3b잖아. 3b. 3b를 제곱하래. 그럼 9b가 되네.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